오늘 이비오가 다퍽에게 몇 가지 정보를 얻어왔는데 바로 알아보자. 일단 다퍽 에피소드가 늦어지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줬는데 이유는 소필메가 퀄리티를 감당하지 못해서 1초마다 렉이 걸린다고 한다. 그리고 이번 에피소드에 새 기술을 적용하느라 오래 걸리고 있다고 하며 그래픽은 전 에피들보다 더 좋을 것이라고 한다. 솔직히 소스 필름메이커라는 프로그램이 정말 오래돼서 사실상 고물 프로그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런 툴에서 저런 컬러풀 애니메이션을 작업한다는 게 무리긴 하다. 다퍽이 이전 이비오에게 조명을 이번 편에서 549개를 사용했다고 하였는데 소필메 유저에게 물어본 결과 549개는 상상도 못할 정도이며 전투신이 들어가는 영상도 평균적으론 100개 미만 정도라고 한다. 근데 549개면 솔직히 말하자면 이미 퀄리티 면에선 깔게 없었는데 왜 굳이 퀄리티를 올리려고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되긴 하지만 다퍽 마음이니 우리가 뭐라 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78편은 파트로 나눠지지 않고 단일 에피소드로 만들 것이라고 한다. 분량이 10분이 넘는다던데 그냥 지금이라도 5분만이라도 해주고 2주 뒤에 나머지 내는 게 어떨까 생각된다. 물론 다퍽도 다퍽만의 생각이 있겠지만 진짜 너무 길어지고 있다. 정말 너무.